피부 문제로 매일 거울을 볼 때마다 실망감이 커지는 경험 해보신 적 있나요? 특히 메이크업 후에도 땀이나 기름으로 인해 답답한 느낌이 들고 모공이 넓어 보이는 건 정말 스트레스죠. 그런 고민이 쌓이면 매일매일 피곤한 기분이 드는 건 누구나 공감할 겁니다. 메이크업이 잘 되지 않다 보면 그날의 기분에도 영향을 미치니까요. 이런 상황에서 정말 유용한 제품이 바로 전기 실리콘 페이스 클렌징 브러쉬입니다. 이 제품은 이 인 일 기능으로 두 가지 헤드를 제공해요. 음파 진동으로 육천 회의 고주파 진동을 발생해 모공 속 깊은 곳까지 세정해주며 부드러운 실리콘 소재가 피부에 자극 없이 깨끗하게 클렌징해줍니다. 매일 사용하는 간편한 방법으로 사용 후 피부가 훨씬 부드러워지고 개선된 모습을 느낄 수 있었어요. 게다가 방수 기능이 있어 샤워하면서도 손쉽게 사용할 수 있다는 점이 큰 장점입니다. 이미 많은 사용자들이 이 제품에 대해 긍정적인 후기를 남겨주고 있어요. 높은 재구매율이 이를 증명하고 이제는 다른 제품을 쓸 수 없다는 평가가 많습니다. 실제로 사용해본 후에 피부 변화가 느껴진다는 후기들이 많아 신뢰감을 주고 있어요. 이제는 더 이상의 고민은 그만하고 피부관리에 초점을 맞추는 건 어떨까요? 이 제품과 함께라면 보다 밝고 건강한 피부로 나아갈 수 있을 것입니다.